네, 안녕하세요. 중개사 이프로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합격자 발표도 났고 공인중개사로서 실전에 뛰어드실 준비를 하고 계시는 우리 초보 공인중개사 여러분들께 한번 힘을 낼 수 있는, 용기를 내실 수 있는 응원의 한마디 좀 해드리고 싶어서 방송을 켰는데, 요새 기사들 보면 되게 무시무시하고 공포스러운 기사들 많은데 이런 기사에 너무 현혹되시거나 휘둘리셔서 너무나 걱정하시는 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느 업종이나 지금 힘들어요. 네, 공인중개사만 그런 게 아니라 어느 업종이나 다 힘듭니다. 경기가 지금 너무 안 좋기 때문에요. 그래서 정부에서도 지금 돈을 풀고 뭐 지역화폐도 풀고 여러 가지로 신용이 좋지 않으신 분들에 대한 빚 탕감이라든가 경기를 부양시키기 위해서 갖가지 노력을 하고 있는 게 사실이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요, 지금 여러분들이 시작하시는 지금 시장은요, 바닥 중에 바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경기가 상당히 안 좋은 상황에서 시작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이제는 상승할 일만 남았다. 뭐 아파트 시장 상당히 호황이잖아요. 집값은 상당히 오르고 있죠. 근데 반대로 정책이 워낙에나 심하기 때문에 중개사 입장에서 본다면 상당히 비극적인, 그러니까 집을 갖고 있으신 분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희극이지만 어, 중개를 하는 중개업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비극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봤을 때 여러 가지 입장 차이가 있는 부분인 것인데, 부동산이 아파트에만 한정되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그 뉴스에 나오는 그 아파트들의 모든 거래가 한정되는 것도 아닙니다. 거래가 된다 안 된다 얘기가 나와도 실질적으로 꾸준히 전국적으로 본다면 육만 건 이상, 그것도 매매만 그렇습니다. 네, 임대차 제외하고 주택의 전체적인 매매 거래량이 서울 수도권이 삼만 건, 그리고 전국 거래량으로 육만 건이니까 임대차 시장까지 생각을 한다면 높은 거래량을 보이고 있다. 주택 같은 경우에는 필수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해외여행은 가도 그만 안 가도 그만, 사도 그만 안 사도 그만이지만 우리가 바깥에서 노숙을 하지 않는 이상 반드시 집은 사야 하고 빌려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필수재이기 때문에 아무리 규제를 하고 아무리 경기가 침체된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아무리 집값이 오르고 아무리 집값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거래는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걱정하지 마시고요. 열심히 일하는 공인중개사 분들은 반드시 돈을 벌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모든 업종이 다 마찬가지지 않나요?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돈을 벌고 대충대충 하시는 분들은 망하기 마련인 게 그게 다 당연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요. 지금 뭐 아파트 규제 정책 때문에 거래량이 많이 줄어들고 있어서 걱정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부동산에 아파트만 있는 것 아니고요. 그리고 이 규제 정책이 언제까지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내가 최선을 다하면 지금 거, 일어나, 거래가 일어나고 있는 수도권과 지방의 아파트 그리고 모든 주택의 거래량들이 내 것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과 믿음을 가지시고 중개에 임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그냥 열심히만 하면 될 일은 아니죠. 나만의 루틴을 만들고 그리고 나를 브랜딩하고 그리고 고객이 나를 찾아오게 만드는 그런 힘을 가지셔야지만이 이제는 살아남을 수 있는 시장이 된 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유튜브나 에스엔에스에 대한 활용, 그리고 광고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할 것인지에 대한 그런 고민들, 그리고 어떻게 어떤 곳에 어떤 방식으로 마케팅 비용을 쓸 것인지에 대한 고민들, 여러 가지 고민들이 있으실 텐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효율적으로 임해 나가셔야지만 여기 중개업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충분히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다. 그리고 저도 이제 중개업을 시작한 후로 이제 십 년이 넘어, 훌쩍 넘었는데 저도 때로는 호황기가 있었고 때로는 불황기가 있었겠죠. 그렇지만 이렇게 십 년이라는 세월을 견뎌온 것은 그만큼의 메리트, 그리고 하면 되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순리대로 가시죠. 우선은 실무교육 하시고 그 다음에 소속공인중개사 또는 실무 강의 또는 실무 특강 등을 통해서 강의, 어, 교육을 많이 받으신 후에, 어, 오픈을 하시고 충분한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오픈을 하신 후에 차곡차곡 배워나가시고 경력을 쌓아 나가시다 보면 어, 억대 연봉, 그것이 꼭 꿈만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이고요. 우리, 어, 초보 공인, 초보 공인중개사 여러분들 함께 힘내실 수 있도록 제가 오픈 톡방 마련해 놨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서로 간에 으쌰으쌰 하셨으면 좋겠고, 매달 이 회 이상 무료 특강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무료 특강도 들으시면서 업무에 대한 적응성 키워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십이월 오일 날 제가 매물장과, 어, 매물장의 활용법에 대한 특강 어, 이 프로 제가 직접 무료 특강으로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오픈 톡방에 들어오시고, 여기까지 방송을 들으신 여러분들께서는 정말로 깊게 고민하시고 정말로 중개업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충분히 하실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시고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만 여기까지 마치고 좋은 주말 되시고 중개사 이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